상대를 포위하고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
오늘 경기는 인테르나치오날레 대 바르셀로나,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여기는 밀라노에 위치한 스타디오 주세페 메아차입니다. 위대한 선수들의 이름이 가득 새겨진 경기장인데요. 백 년에 가까운 역사를 자랑하면서 오랫동안 이탈리아 축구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곳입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양팀 모두 굳이 소개할 필요가 없을 만큼 굉장한 팀입니다. 어떤 부분에 주목해서 경기를 보면 좋을까요?
네, 강한 전력을 갖춘 팀 간의 경기인 만큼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모두 승리를 위해 오늘 경기를 준비해 왔을 텐데요. 끝까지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창한 날씨와 함께 하늘도 오늘 이 경기를 기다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캐스터 배성재고요. 중계석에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홈팀의 선발 명단입니다. 선발 골키퍼는 얀 조머입니다. 페데리코 디마르코와 덴젤 둠프리스가 측면에서 수비를 맡고요. 니콜로 바렐라와 하칸 찰하놀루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마지막으로 최전방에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마르쿠스 튀람이 출전합니다. 자, 한 번에 뚫어낼 수 있을까요? 라우타로인데요. 헨릭 미키타리안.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선발 출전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쥘 쿤데와 알레한드로 발데가 측면 수비진을 구성하고요. 페드리와 프랭키 더용이 중원을 맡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레반도프스키입니다.
마르쿠스 튀람, 니콜로 바렐라, 마르쿠스 튀람. 패스를 계속 이어가면서 볼을 소유하고 있죠. 자, 연결할까요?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하칸 찰하놀루, 마르쿠스 튀람. 자, 이제 던질 채비를 해야죠. 자, 쾌속 질주 한번 해보나요? 자, 지금인데요. 괜찮아요. 슛! 아주 평범한 슈팅이죠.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라민 야말, 더용, 다니 올모, 다니 올모, 라민 야말. 아, 밀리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기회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니콜로 바렐라, 마르쿠스 튀람. 인터셉트 공수가 전환됩니다. 다니 올모, 페드리. 자, 바르셀로나 측면을 파고듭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레반도프스키. 좋은데요? 자, 슛! 자, 세컨 볼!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네요. 하칸 찰하놀루.
자, 방금 상황은 아쉽습니다. 볼이 골대에 맞으면서 균형을 깨는데 실패하는 바르셀로나예요.
자, 상대 공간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나요? 패스 차단, 좋은 수비. 페데리코 디마르코. 패스 미스가 나옵니다. 공을 몰고 전진합니다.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잠시 휴식이 있겠습니다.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덴젤 둠프리스, 니콜로 바렐라. 상대를 포위하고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골! 그대로 꽂힙니다. 아, 마음 먹고 때렸어요. 절묘한 궤적을 그리며 빨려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당연히 여기서 패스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공간이 나오자마자 그대로 과감하게 때렸어요. 네, 감독 표정도 좋아 보이죠? 아, 그만큼 중요한 골이었어요.
선취 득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입니다. 자, 어드밴티지인데요. 바르셀로나. 라민 야말. 그대로 볼 벗어나면서 스로인 선언됩니다. 조금 전 상황에서 거친 반칙이 나왔음에도 경기가 속행됐는데요.
네, 어드밴티지를 준 거거든요. 자, 이제 경고가 나옵니다.
라민 야말. 아, 수비가 그대로 차단합니다. 니콜로 바렐라. 니콜로 바렐라. 니콜로 바렐라. 자, 바렐라의 공을 가져가 버립니다. 다니 올모. 하피냐. 하피냐. 레반도프스키. 잘 봤습니다. 아, 이게 옵사이드가 되고 맙니다.
오!
자, 언뜻 봤을 때는 동일선상으로 보였는데요.
네, 아, 지금 패스가 아주 날카로웠는데 미세한 차이에 의해서 옵사이드인 것 같거든요. 그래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니콜로 바렐라, 하칸 찰하놀루, 니콜로 바렐라, 니콜로 바렐라가 공잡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볼 소유하면서 천천히 전진합니다. 라우타로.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더용, 다니 올모인데요. 그대로 밀어냅니다. 키퍼의 판단 빠르네요. 아, 가로챕니다. 자, 만들어야죠. 기회 왔습니다. 하피냐인데요. 페데리코 디마르코. 공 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소유권 그대로 갑니다.
아, 방금은 동점을 만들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바르셀로나의 공격이 상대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니콜로 바렐라. 바렐라의 돌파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 아하, 격차를 벌릴 기회였는데 아, 득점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네, 승리를 굳힐 수 있는 찬스였는데 마무리를 못 지었죠. 아직도 지금 시간이 있습니다.
페드리, 쥘 쿤데, 프랭키 더용, 페드리, 다니 올모. 남은 정규 시간은 오 분입니다. 양팀 점수차 단 일 점인데요. 페드리, 프랭키 더용. 자, 한 골 남았습니다. 한 골입니다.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잘 올렸어요. 페드리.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추가 시간은 이 분이 주어집니다.
주심이 휘슬을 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 바르셀로나가 상대에게 경기를 내주고 맙니다.
네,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고요. 몇 차례 실수가 있긴 했지만 아, 그래도 분위기를 바꿀 만한 기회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운이 따르지 않았고요. 패배를 면치 못합니다.
상대를 포위하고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 상대를 포위하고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